61%밖에 되지 않다는 것은 정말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보여준 결과죠.
그렇죠. 예. 자, 상대는 연수구청의 장현진 선수입니다. 26살, 185cm의 신장, 80kg.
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고, 자, 장현진 선수도 그동안 4품에만 3번 하다가 이제 57%의 승률을 가지고 당당 4강까지 진출했죠.
네. 예. 8강 경기에서 좀 가볍게 승리를 따내면서 올라온 장현진 선수인데요.
그러나 이 이진영 선수 정말 장현진 선수 넘어지는 순간까지 양눈을 부릅뜨고 확인하고 몸에 힘을 풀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정말 오뚜기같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넘어졌다가 빠딱 일어서는 선수가 이진영 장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경험 많은 이진영을 상대로도 장현진 선수가 어떤 플레이를 펼칠까요? 울산 동구청의 이대진 감독이 화면 왼쪽, 연수구청의 한대호 감독이 오른쪽입니다.
자, SSIREUM 무대에 이제 지도자로서 18년차를 맞이하는 이대진 감독, 그 상대 연수구청의 금년도에 첫 부임한 한대호 감독.
네.
자, SSIREUM 무대에는 정말 어떤 감독의 지략도 필요하고 감독의 노련미도 필요하고 선수들과 같이 형의 리더십을 발휘할 필요가 있는데, 뭐 이대진 감독 그동안 많은 우승을 일궈냈죠.
예. 이 홍사빠의 장현진 선수는 이번 대회 직전에 인터뷰에서 목표는 이 4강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벌써 목표는 달성을 했고요.
그렇죠.
내친 김에 지금 결승까지 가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3판 2선승제로 치러지는 준결승 경기 첫 번째 판입니다. 이진영과 장현진의 대결. 들배지기와 배지기가 주특기인 두 선수인데요. 첫 번째 판입니다.
이진영 선수는 덧거리는 당하지 않을 겁니다.
일단 약간 왼쪽으로 자세를 틀었고 오른 삿발을 다시 움켜쥡니다. 이진영 선수는 삿발을 놓쳤어요.
자, 지금까지 아직까지 꽃가마를 한 번도 타지 못했던 홍사빠의 장현진 선수, 그 상대는 꽃가마를 한 번 타면은 장사 타이틀이 항상 붙고 다니거든요.
그렇죠.
8번을 차지했던 이진영 장사. 자, 오늘 뭐 또 장현진 장사 선수도 자, 장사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는 충분한 오늘 기량을 보여줬거든요.
네, 일단 초반에 잘 버텨냈고요.
자, 이진영 선수도 장현진 선수 어기를 대보니까 그동안 옛날 생각하던 장현진이 아니거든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역시 자,
자, 그대로! 자, 먼저 발을 닫고 말았습니다. 이진영, 승리는 장현진 선수입니다.
오늘 모름판에 이 꽃가마 주인공이 다 무너지나요?
야,
정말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단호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장현진 선수의 지금 돌풍이 8강, 4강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멈추질 않고, 자, 내친금이 아마 오늘 큰일 낼 것 같습니다.
네. 자, 장현진 선수가 일단 이진영 선수와의 승부에서 초반에 잘 버텨줬던 것이 결국은 승리로 이끄는데 큰 요인이 됐던 것 같은데, 여기서 먼저 기술을 당했습니다만 이어서 잘 버틴 이후에 잡채기가 들어갔어요.
자, 잡채기 멋지게 당겨 붙였어요. 허리사팔을 완벽하게 당겨 붙였기 때문에 이 잡채기가 먹혀들었거든요.
네.
자, 잡채기 들어가면서 왼쪽 엉덩이까지, 오른쪽 엉덩이까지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1대0 장현진.